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이 맨틀코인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가 신고가를 한번 갱신을 하고 다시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상태죠. 일단 맨틀코인도 그에 따라서 지금 조정이 어느 정도 나와줄 수가 있어요. 요 이제 주봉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이제 맨틀코인 주봉인데요. 전체적으로 업비트 상장한 이후에 이런 식으로 double bottom 패턴을 좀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만 지금 단기가 살짝 문제예요. 단기적으로 보면은 일봉이 약간의 음봉이 지금 뜨고 있어요. 윗꼬리를 말면서. 그리고 이 상승 parallel 채널에 상단 구간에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단 구간에 지금 위치해 있고, 음봉이 오늘 마감을 쳐버린다면은 이제 내일이나 내일 모레까지도 이렇게 좀 음봉이 뜰 수가 있고, 이 나온 음봉들에 대해서 이걸 상회하는 양봉 캔들이 하나만 이렇게 떠주면은 다시 또 추세를 이어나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 좀 조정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조심하라는 차원에서 영상을 좀 올리는 거고요. 이제 요런 자리들이 있어요. 전에 어떤 주식이든 코인이든 간에 하락을 하고 매집을 하고 상승을 요런 식으로 하는데, 지금 이런 구간들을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은 서플라이 존이라고 부르거든요. 공급존. 전에 있었던 이런 꼬리를 만들고 내려간 구간들이 있습니다. 여기를 서플라이 존이라고 불러요. 서플라이 존. 그래가지고 요런 자리들에 한번 얘가 튀어주면은 단기적으로 이렇게 좀 조정이 올 수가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여기서 횡보를 치든 조정을 주던 간에 그 다음에 한번 멈칫하고 올라가는 그런 성질이 있어요. 여기를 바로 뚫어주는 경우는 이제 거의 확률이 낮습니다. 거의 드물다고 보시면 되고, 물론 있기야 있겠죠. 하지만 확률이 한 내려갈 확률이 거의 한 80%, 90% 되고, 바로 이렇게 뚫어줄 확률이 거의 한 5%에서 10% 정도? 20%까지는 안 되는 것 같고 한 5% 10% 정도까지 밖에 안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게 이 박스권 레인지를 얼마나 크게 만드냐, 1,400원까지 내려가서 이렇게 박스권을 크게 만드냐, 아니면 짧게 쳐가지고 1,500원 선에서 멈춰가지고 요렇게 치고 올리냐, 이 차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음봉이 떴다가 양봉이 뜰 때가 있어요. 상승할 때 보면은 전에 요런 자리들 보시면은 음봉이 한번 뜨니까, 저가를 하면 음봉 뜨니까 다음날도 뜨고 그 다음에 양봉이 떠줘요. 이 음봉에 대해서 양봉이 상승 추세 속에서 양봉이 다시 떠주면은 그때 올라갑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음봉이 두 개 떴다 양봉 뜨니까 그때 올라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음봉이 이렇게 하루가 뜨면은 다음날에 다다음날까지 뜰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뭐 1,500원, 1,400원까지 레인지를 열어놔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양봉이 뜨든 여기서 양봉이 뜨든 하나 떠주면은 그때 이렇게 좀 레인지를 형성하다가 올라갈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시나리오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이 상승 추세 속에서 이 패턴이 되게 좋아요. 그래도 보시면 음봉이 떴다가 양봉이 뜨면은 올라가고, 음봉이 떴다가 양봉 뜨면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좀 추세가 터지고 상방으로 틀었을 때 요런 식의 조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양봉이 떴을 때 올라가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요때는 이제 다시 내려갔죠. 이럴 때 가끔 한 번인데 이럴 땐 그냥 저점에서 손절하면 되는 겁니다. 요때도 레인지를 짧게 만드는 척하고 올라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결국엔 크게 만들고 올라갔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올려 쳐줬으면은 레인지를 이렇게 짧게 만들고 올라가는 거잖아요, 시나리오가. 근데 여기서 여기 손절이 났으니까 레인지가 크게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크게 만들어지고 올라갔다. 여기서 양봉 뜨고 올라갔다. 됐다가 양봉 뜨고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상승 추세 속에서는 눌림목 자리를 보고 turnaround 확인하고, 눌림목 자리 확인하고 음봉으로 그 다음에 양봉 떴을 때 확인하고 진입하는 이런 식의 매매법이 지금은 이 코인판에서는 좀 유효하면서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풀어드렸고요. 자, 지금 비트코인 보시면은 여기 신고가 122K, 124K까지 한번 찍어준 다음에 이 고가 한번 이탈하고 여기서 이 스탑 헌팅이라고 하죠. 이제 숏 포지션, 여기서 숏 포지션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롱 포지션, 숏 포지션이 있었는데 바로 내려치지 않고 올린 거 보니까 숏 포지션이 많았던 것 같고, 이 숏 포지션의 손절가인 신고가 라인을 한번 갱신해가지고 여기서 숏 포지션 다 청산시켰습니다. 일단 스탑 로스를 터트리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다시 내려왔고, 지금 다시 어찌 보면 요 박스권에 대해서 중간 레벨에 지금 위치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합장이 나와줄 수 있다 라고 해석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동평균선도 거의 수평으로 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변동성이 그렇게 막 터질 것 같진 않고 한 이틀에서 3일 정도는 좀 더 횡보를 치다가 아무래도 주말도 껴있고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방향성이 터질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만들어지는 이러한 패턴들이 이제 중요할 걸로 일단 그렇게 좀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타임 프레임별 상승 하락 확률 툴 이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바이낸스나 뭐 업비트 거래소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제 여기다가 코인 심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참고할 캔들 개수 지정을 해주시고 확률 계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타임 프레임별로 상승 확률과 하락 확률이 이런 식으로 쭉 list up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하게 되는데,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70% 이상 나올 때가 있어요. 여기서 주봉에서도 70% 이상, 일봉에서도 70%, 4시간 봉에서도 뭐 70% 이상, 1시간 봉에서도 70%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70% 이상 나오는 코인들이 이제 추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 추출된 코인들에 대해서 알림 전송이 나가게 돼요. 알림이 이제 카카오톡이랑 텔레그램 이런 식으로 알림 전송이 되게 되는데, 이제 위에 010-2894-3344 여기에다가 문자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카톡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 두 군데를 방에 대한 링크를 전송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 두 곳 중에 편하신 곳으로 이제 들어오시면은 이 70% 이상 모든 타임 프레임에 대해서 70% 이상 뜨는 이제 알트라든 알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여기로 알림이 전송이 되면은 이제 참고를 하실 수가 있겠죠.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제 소량으로 분할 매수를 하시면은 이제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까지 매매를 이거를 참고를 해서 하다 보니까 위에 적어둔 것 같이 승률이 9할 정도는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0% 지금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참여를 이제 해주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타임 프레임별로 상승과 하락 확률도 이제 알림으로 전송이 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롱 지표, 숏 지표, 그러니까 여기서는 매수, 여기서는 매도, 이런 식으로 이제 알림이 뜰 수 있는 이제 보조 지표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사인이 뜨고 나서 요번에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에는 약 여기 보이시다시피 565% 정도 저가에서 고가까지 매수 사인 뜨고 나서 565% 정도 상승세가 약 3일에 걸쳐서 나왔고요. 지금 매도 사인이 뜨고 난 이후부터 조정이 한 마이너스 36% 정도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더 하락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까지는 마이너스 36%니까 요것도 이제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좋겠죠. 이제 방향성을 이렇게 아까 확률, 타임 프레임별 확률 툴하고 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 보조 지표 있죠. 보조 지표를 활용해서 이제 방향성을 확인하는 겁니다. 방향성을 확인을 하고 이제 제가 이제 방에 들어오시면은 어떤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야 될지 알려드릴 거예요. 이게 전체 비중으로 풀 매수를 하게 되면요. 당연히 이거를 여러 번 맞추다 보면은 당연히 자산 증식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 대신 뭐예요? 안전성이 많이 다운됩니다. 많이 떨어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분할 매수를 통한 전략이 굉장히 괜찮다라고 말씀 좀 드릴 수가 있거든요. 제가 정말 강력하게. 그래서 요 두 가지 지표로 인해서 방향성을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제 개인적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코인에 적합한 분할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물타기를 하고 어떨 때 불타기를 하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에 임하시면은 이제 지금 앞으로 다가올 알트 랠리랑 더불어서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숏도 가능하죠. 공매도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복합적으로 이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변동성이 있는 장에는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친 전략이라면은 어느 시장에서든 주식에서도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코인뿐만 아니라. 그래서 아마 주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게 전부 다 이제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위에 010-2894-3344 여기에다가 문자로 신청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100% 무료일 때 한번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계속해서 무료일 거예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다 참여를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앞으로 다가올 알트랠리 같이 한번 수익을 봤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유익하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